마태복음 일 장은 대부분 성탄절 전후로 많이 읽는 본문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은 이방 땅에 사는 또 유대인들에게 기록된 복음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시리아 지역, 수리아의 안디옥에서 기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지역은 로마의 식민지 중에서 가장 큰 핵심적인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전략적으로도 매우 중요했고 무역의 길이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이 수리아 안디옥에 직접 총독을 파견해서 다스리고 관리했습니다. 이 도시 자체가 로마 제국의, 제국의 홍보 역할을 하는 겁니다. 로마 황제에 충성하면 로마에 충성하는 백성들은 전쟁 걱정 없고 음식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고 광고를 합니다. 그 당시 살아가던 사람들에게는 이것보다 더 매력적인 광고는 없을 것이고 이것보다 더 큰 행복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 사실은 지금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 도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현실만을 살아가기보다 영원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잘 구성된 조직에서 정부의 보조를 받아가지고 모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주 모여서 밥을 먹고 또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을 기억하며 성찬을 하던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이들은 딱 봐도 그 도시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다르게 행동하고 다르게 생활했습니다. 또 구약만을 따르던 유대교도들과도 달랐습니다. 이들은 구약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셨다라고 믿고 고백하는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지금도 아마 소수의 무리들은 옳고 그름을 떠나서 많은 사람들의 의심적인, 미심적인 눈빛을 받게 되는데, 여러분, 이 당시에 시리아의 안디옥에 사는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했겠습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태복음의 저자는 펜을 들어서 마태복음을 기록하기 시작을 합니다. 또 이천이십 년을 살아갈 우리들을 향해서도 다시 한번 펜을 들어서 마태복음이라는 책을 기록을 한 겁니다. 마태복음의 시작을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이고 로마 황제가 아닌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의 혈통을 잇는 진정한 왕 예수님의 족보입니다라고 해서 족보를 기록을 하죠. 여러분, 구약에서 아브라함은 언약 백성의 대표 출발점이, 출발점이 되는 인물입니다. 또한 다윗은 진정한 왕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첫 저자는 첫 절부터 마태복음을 읽어가는 이방 땅의 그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에 속한 우리가 진정한 언약 백성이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가 진정한 왕의 백성입니다라고 말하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애매한 위로와 소망이 아니라 성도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선포하며 복음서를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르기까지 일 절에서 십칠 절 족보가 쫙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온 시대를 거쳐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 천지를 창조하실 때 수면에 운행하시던 그 성령께서 예수의 탄생에 관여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창조가 이 땅에 오심이 새로운 창조가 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창조에 대한 설명을 이십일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새로운 창조가 무엇에서 시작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이십일 절에서 그 의미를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에서 구원할 자이시다. 여러분, 새 창조는 죄에서 구원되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시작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성취하셨고 행하셨고 부활하심을 통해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활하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임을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마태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아주 독특하게 다른 복음서에선 기록되지 않는 선지자의 말 하나를 인용하여 기록을 합니다. 구약의 수많은 예수님에 대한 그 예언 구절에서 특히 저자는 성령을 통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인용을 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의 저자는요, 그 당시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탑을 쌓아가던 로마 제국과 기독교인들 너희들이 아니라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들이, 유대교도들이 진정한 언약의 후손이다라고 말하는 이 유대인들 속에서 소수로 존재하는 예수를 따르는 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언약의 후손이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이사야의 성취를 들려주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로마 권력에 기대어 돈을 벌고 권력의 정점으로 가려면 황제에 충성해야 되는 저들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율법을 내세우며 너희는 정통이 아니라 이단이야 라고 말하는 유대인들에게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성취하시고 그 약속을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라고 저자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하여 기록을 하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을 오늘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지나가면 이천십구 년은 없어지죠. 마무리를 하는데 우리의 삶에, 삶에 뭔가 또렷한 답은 솔직히 별로 없어 보입니다. 성경에서는 믿음의 기도는 능력이 있다고 하고 우린 다 그 사실을 믿습니다. 믿고 기도하는데 응답받은 기도보단 아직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가 더 많아 보입니다. 어쩌면 이 자리도 뭔가 확신에 차서 나왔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손길에 이끌려 나온 게 또 맞아 보입니다. 올 며칠, 올 한 해 저의 믿음은 얼마나 성장했는가 계속 생각을 해보면 죄송하지만 이 부끄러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진실로 주님 한 분만으로는 나는 만족하는가, 만족하는가? 주님 때문에 정말 십자가를 온전히 지고 갈 수 있는가? 라고 물으면 저 깊은 곳에선 그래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좀 부러워요. 예수를 따르면 십자가를 지고 좁은 문으로 가야 되는 것을 알고 있지만 여러분 눈과 귀로는 수많은 화려한 것을 제시하는 로마 제국의 화려함 속에 계속 눈길이 가는 성도들에게 이 마태복음의 저자는 펜을 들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또 기록을 하면서 이 이야기를 먼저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기 위해 그 아들인 예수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은 진리이자 이천 년 성도들을 버티게 해준 가장 큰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계속 역사적으로 읽어 나갔을 때 이 초대교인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들은 그들의 이 어려운 상황이 언제쯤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 끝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일 년만 버티면, 아니 이 년만 버티면, 오 년만 버티면 행복해질 거야, 낙이 올 거야. 여러분, 초대교회의 어려움은 삼백 년이나 지속됐잖아요. 이게 끝을 정하고 버텼다면 여러분 다 포기했을 겁니다. 다 포기하고 실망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도망갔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끝을 정하고 기도하면, 끝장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하나님 떠날 거예요 하면, 여러분, 하나님 그, 그 기도가 우리의, 우리의 다짐 때문에 이루어질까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었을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이 신앙은 끝을 정하고 버틴 것이 아니라 고생 끝 행복 시작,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했던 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말씀을 따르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신앙이 아니었을까요? 우리가 많이 하는 말 중에서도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런 말을 많이 하면서 위로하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알잖아요. 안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걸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도, 우리가 이제 앞으로 나아가서 전파할 그 모든 선교의 과정도 우리가 고생하면 얻을 수 있는 그 즐거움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것이, 우리가 걷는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이고 정의고 이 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복음 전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이 한파 속에서 여러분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정신을 유지하는 것은요, 이 믿음을 유지하는 것은 어떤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신앙 고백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여기 있게 합니다. 근데 이것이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매일 이 아침에 나와서 매일 기도하는 게 쉽지 않아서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없는 걸 알기 때문에 매일 말씀을 듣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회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계속 신앙 고백을 해야 되고요. 매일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공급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재미나게 마태복음의 저자는요, 이 마태복음 안에 무려 세 번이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라는 말씀을 기록을 해 놓습니다. 그 두 번째 말씀은 마태복음의 십팔 장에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두세 사람이 함께하는 곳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말씀은 분쟁, 다툼 그 문맥 안에 기록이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다툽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요. 초대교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로 상처받고 서운하고 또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나가다가 여러분 배신자 또 믿음을 버리는 자가 한 명 나타나면 여러분 그건 공동체에 얼마나 큰 아픔이었겠습니까? 믿었던 사람인데 서로 상처받고 서운함이 생깁니다. 친해도 다툼이 생기죠. 심지어 선교 가운데서도 다툼이 생깁니다. 그때 마태복음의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린 연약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과 사랑을 먼저 생각하는 분이 먼저 화해하고 함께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함께하는 그 근본이, 그 기본이 단지 잘 먹고 잘 살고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것 때문에 우리가 공동체로 모였으니 이것을 먼저 생각하는 자가 손을 내밀고 함께 기도하십시오. 그때 여러분이 두세 사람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매일 이 시간에도 기도하고 이 자리에서 예배하잖아요. 이 자리가 공의로우신 우리 아버지께 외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내 옆에서 먹고 또 나누는 믿음의 동지들을 위한 너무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들고 피곤하면 예민해지죠. 저 작은 행동 하나에도 서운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이 수필을 기록한 신영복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감옥은 겨울보다 여름이 더 지옥입니다. 왜냐하면 덥고 습하면 짜증나서 힘들어지고 예민해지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성도가, 가까운 성도가 좀 예민해지면 아, 힘들구나, 아, 같이 기도해야겠구나, 이런 사인입니다. 그럼 같이 기도하시면 됩니다. 얘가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뭘 그랬다고? 여러분, 그러시지 마시고요. 우리가 먼저 아, 집사님을 위해, 성도를 위해, 아내와 남편을 위해 기도해야지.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 마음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신다라는 임마누엘의 확신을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자는 임마누엘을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에서요. 여러분 어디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 진리대로 살기를 다짐하며 세상에 파송되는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또 줍니다. 마태복음의 가장 끝절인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어, 맨 뒤입니다. 이십팔 장 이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처음과 끝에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좀 강력하고 화끈하고 물질적인 그 위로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마태복음의 저자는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그것이 진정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이 신앙 고백이 진정한 우리의 위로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것만큼 더 큰 위로는 없습니다. 더 큰 위로를 성경에서 찾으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욕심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몇 권력과 돈과 명예를 가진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정의와 공의를 외치며 십자가의 길이라도 그 뜻을 묵묵히 걷는 우리들에게 이천이십 년 함께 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가 어떤 목표 달성을 정해놓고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 목표 달성이 돼서 기뻐하는 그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저 묵묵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로 올라가실 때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더욱더 돈독해지는 이천이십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약속을 받은 사람이 한 명 있었죠. 요셉의 육적인 아버지, 예수님의 육적 아버지 요셉이었습니다. 그 약속을 받은 요셉에게 성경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우리도 이 자리를 일어날 때 우리의 마음에도 잠에서 깨어 그 분부대로 순종한 요셉과 같은 마음이 들기를 소망합니다. 수많은 질문이, 수많은 의심이 들 법한데 요셉은 순종합니다.
또 이 말씀을 처음 읽었을 시리아의 안도게, 안디옥의 초대교회 성도들, 수많은 물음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을 수도 있, 있을 텐데 부당하고 부조리하고 억울한 환경 속에서 그저 임마누엘의 말씀을 의지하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사다난한 이천십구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 년을 살아갈 우리에게 또 우리 역시 여러분 임마누엘을 붙들고 나갑시다. 화려한 꽃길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버지, 우리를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의 정의를 위해 애통하며 그 복음 들고 나아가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우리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잘했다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묵상하며 또 이천십구 년 더 은혜와 감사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의 앞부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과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봅니다. 어, 왜 마태복음의 저자는 임마누엘을 소개했는지, 그 험난한 신앙의 여정을